잠깐만요. 오, 지나갈게요. 음, 아저씨, 잠깐만요. 지나갈게요. 오, 감사합니다. 지나갈게요. 오, 언니!
응?
언니! 음! 우리 성당 오빠인 승훈이야. 잘생겼지?
찬미 예수님, 이번에 지산성당에 일박 이일로 함께 다녀오고 싶습니다.
응? 응?
신앙학교요.
신학교.
신학교?
음!
안 돼.
왜? 일월 십칠, 십팔 겨울왕국이란 주제로 얼어붙은 우리의 마음과 냉담한 신앙을 녹여주는 좋은 프로그램들이 준비됐대. 와!
프로그램?
재밌겠네요.
그치. 자모회분들이 밥도 맛있게 해주고 간식도 많이 준대.
야, 잠깐 진정해. 야, 일월 십칠, 십팔 금토라고 했지? 넌 못 가.
뭐? 왜?
금요일엔 수학학원 가야 하고 토요일엔 영어학원 가야 돼.
싫어. 나 잘생긴 승우 신부님이랑 신학교 갈 거야.
학원 빼먹으면 진도 따라하기 힘든 거 알지?
어차피 학원 가도 잠만 자거든.
이거 자랑, 자랑이다.
시간 없어. 선착순 삼십 명인데 몇 명 안 남았단 말이야.
선착순 삼십 명이란 말이지? 음, 잠시 성당 사무실 좀 다녀올게.
회비도 만 오천 원밖에 안 한대.
안 돼요. 돈 없으니까 받을 생각 마요.
뭐? 언니. 헉, 언니!
하? 얼음.
쪼쪼쪼쪼. 언니 어디가? 뻐지직.
오씨. 선착순 안에 내가 먼저 신청할 거야. 지산성당 사무실로 달린다. 호다다다다다. 호다 호다다다다다.
언니! 언니! 헉, 우리도 빨리 신청하러 가자.